다문천에 보면 못된 짓을 하다 다문천 왕에게 잡혀와서 수백 년 살다 보니 속성이 변해서 퍼렇게 되어버린 흉수도 있고, 인간 세상의 북쪽 얼음 동굴에서 그금의 기운을 흡수하다 얼음이 녹는 바람에 이곳으로 수련온 강력한 신수 현무도 있다네. 그들 또한 이곳에서는 손님들인지라 남의 집에서 대련시킬 수는 없는 노릇이라 내 직접 다문천의 주인에게 부탁해서 자네와의 대련을 급하게 주선했다네. 요즘 이런 수련들은 경험치도 별로일 뿐더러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만 뺏긴다고 아우성이라 다 무시하고 바로 그곳 주인장과 담판을 지었으니 한번 다녀오게나. 패싸움을 해도 상관없으니 무조건 한 번만 이겨보게나.
我是水火不侵的人。我是水火不侵的人。
천왕들과 대결하면서 운이 좋으면 범자가 쓰여진 석판을 구할 수가 있는데, 이는 신수들에게 매우 도움이 되는 기운을 담고 있다고 하네. 다문천 지역은 한번 둘러봤으니 그곳에서 계속 수련하거나 다른 지역으로 가도 된다네.